에피소드 1. 아버지의 서울행. 밤이 깊었다. 초가집 안에서는 희미한 호롱불 아래 어린 재룡이 어머니의 무릎에 누워 잠든 척하고 있었다. 밖에서는 가을 벌레 소리만 요란하게 들려왔지만 방 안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낮고 무거운 목소리가 오갔다. 국민학교 3학년 세상 물정을 알기엔 아직 너무 어렸지만 재룡은 이 밤의 공기가 여느 때와 다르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꼈다.
여보, 내가 서울로 가야겠소.
꼭 가야만 해요.
여기서 이렇게 있어봤자 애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지 않소. 먹고 살 길이 막막한데 내가 먼저 가서 자리를 잡고 당신이랑 아이들, 재룡이, 동생들 다 불러 올리겠소.
서울은 물정 모르는 사람이 가서 얼마나 고생하는데요. 고향을 떠나면 어디 의지할 데나 있겠어요.
고생이야 각오했지. 여기서 굶는 것보다 낫지 않겠소. 재룡이가 이제 국민학교 3학년인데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이고 육성회비도 자꾸 밀리고 이러다간 애들한테 평생 짐이 될 것 같아서.
당신이 무슨 짐이에요? 당신이 우리한테 얼마나.
어머니의 목소리가 끊어지고 훌쩍이는 소리만 들려왔다. 재룡은 가슴이 답답해져 왔다. 서울이라는 단어가 낯설고 두려웠다. 아버지가 떠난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다. 다음 날 아침 아버지는 짐을 쌌다. 낡고 해진 보따리 하나가 전부였다. 재룡은 말없이 아버지의 옆에 서 있었다. 아버지는 짐을 다 싼 후 재룡의 머리를 커다란 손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었다.
우리 아들, 이제부터는 네가 엄마랑 동생들 잘 보살펴야 한다. 아비가 없다고 울거나 약해지면 안 돼. 알겠지?
아빠 서울 가면 언제 와요?
금방 올게다. 가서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새 옷도 사주고 책가방도 새 걸로 바꿔주고.
아버지는 차마 재룡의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먼 산만 바라보며 말했다. 그 눈빛에는 미안함과 걱정이 가득했다. 재룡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저 아버지의 손을 놓지 않으려고 꼭 잡고 있었다.
몸 조심하고 연락 자주 해요.
걱정 말고 내가 다 해낼 테니 애들 잘 부탁하오.
아버지는 그렇게 작은 시골집을 떠나 낯선 도시로 향했다. 그 뒷모습은 한참이 지나도록 재룡의 눈에 선연히 박혀 있었다. 아버지가 떠난 후 집안에는 전에 없던 깊은 침묵이 감돌았다. 어머니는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 바쁘게 움직였고 재룡은 어린 동생들을 챙기며 묵묵히 어머니를 도왔다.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는 아버지의 말은 그들의 삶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졌다. 어린 재룡은 매일 밤 잠들기 전 아버지의 안부를 묻는 어머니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언젠가 아버지가 돌아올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품고 있었다.